여러분들은 불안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상담하는 백아론입니다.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불안감을 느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 역시도 똑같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기 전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 면접을 준비한 적이 있었어요. 삼사십 명 정도 대기하는 면접 대기실 안에 그 적막한 고요 속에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둥둥 떠다니며 저를 괴롭히고 불안하게 만들었었습니다. 말을 떨면 어떡하지? 모르는 질문하면 어떡하지? 얼굴이 빨개지면 어떡하지? 이러한 생각들이었죠. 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지금도 이렇게 어떤 일을 앞두고 다가오는 불안감으로 감정의 동요를 겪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험에 대한 불안감, 출근에 대한 불안감, 발표에 대한 불안감, 심지어 사람을 만나기 전 사람에 대한 불안감까지 정말 다양한 불안감으로 힘들어했던 분들이 떠오르는데, 그렇다면 이런 불안감은 과연 왜 나타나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요? 물론 적절한 불안은 우리의 생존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불안을 느끼지 않을 때 우리는 위협을 감지하지 못하고 위험한 길로 빠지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적절하지 않은 불안이란 어떤 것이 있고 왜 나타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를 좀 말씀드리면 그것은 이게 순간적으로 스치고 지나가는 검증되지 않은 생각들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동적 사고라는 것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의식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자동적으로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는 어떠한 생각인데요. 이 생각이라는 것은 어떠한 단어, 문장일 수도 있지만 어떠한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자동적인 생각은 머릿속을 너무 빠르게 스치고 지나가서 어떠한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는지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걸로 인한 감정만 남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고가 합리적인 것인지 비합리적인 그런 생각인지를 검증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그 사고로 인한 남은 감정들, 즉 불안, 우울과 같은 감정만 남게 됩니다. 여기서 비합리적인 생각들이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주고 행동과 그로 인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순간적으로 빠르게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 중 비합리적인 가짜 생각이 우리의 불안감을 이끌어내고 행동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생각, 즉 자동적 사고를 알아내고 그 자동적 사고가 합리적인 생각인지 비합리적인 가짜 생각인지 이것을 알아보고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의 첫 번째로는 자동적 사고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럼 자동적 사고는 어떻게 알아볼까요?
그것은 어떠한 감정, 그러니까 불안과 같은 어떠한 감정을 느끼기 직전 어떠한 생각이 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냐, 아니면은 어떠한 생각이 떠올랐냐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여러 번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한 가지 좀 예를 들어보면은 어떠한 중요한 시험을 앞둔 S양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S양은 불안감 때문에 배가 아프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있어요. 이 시시때때로 떠오르는 부정적인 자동적 생각 때문이죠. 이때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S양에게 이제 불안감이 느껴지기 바로 직전 어떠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는지. 그러니까 또 예를 들어 보면은 음, S양의 생각으로는 이제 이런 거가 있을 수 있겠죠. 영어 과목은 준비했는데 한국사는 거의 하지 못했어. 이런 생각일 수 있겠죠. 여기에서 앞에 생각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질문을 해보면 S양의 경우 영어 과목은 공부를 했는데 한국사는 거의 하지 못했어 라는 생각의 의미를 조금 파악을 하면 어, 시험을 망친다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험이 망친다는 것, 요것의 의미를 파악을 해보면은 내가 목표로 한 것을 이루지 못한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목표로 한 것을 이루지 못한다에 대한 의미를 또 파악을 해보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지 못할 수도 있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 대한 의미를 또 생각을 해보면은 내 인생은 행복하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생각이 나에게 주는 의미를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적 사고가 나에게 주는 의미를 파악을 했다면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 그 자동적 생각이 과연 합리적인 진짜 생각인지 비합리적인 가짜 생각인지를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 그것은 이 생각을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를 찾아보는 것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자동적 생각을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는 뭘까요? S양의 경우 시험을 망친다는 게 과연 인생이 불행하다는 것을 뜻할까요? 뭐 상황에 따라 정말 다양하게 또 볼 수가 있을 텐데 어, 그런 상황에 따라 각각 다르게 한 세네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를 이렇게 쭉 두루 살펴보고 두 증거들을 합쳐서 새로운 관점에서 융통성 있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S양의 경우를 조금 보면은 음, 그럴 수 있겠죠. 시험을 망친다는 것은 지금 당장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어. 하지만 이것이 꼭 내 인생이 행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융통성 있는 사고를 가질 수가 있어요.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를 찾아볼 수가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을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불안에 매몰되지 않고. 음.
그래요. 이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생각에 매몰되지 않고 의식적으로 찾아본 후, 그리고 그 의미를 이해한 다음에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를 찾아보고 새로운 관점에서 융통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면 좀 불안했던 기분이 조금은 나아지는 것을 경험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감정이 확 올라올 때 그 바로 직전 어떠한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주는 의미를 한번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런 생각과 의미들을 파악을 했으면은 그 생각과 의미들을 지지하는 증거와 지지하지 않는 증거를 찾아보고, 그리고 세 번째로 두 증거들을 합쳐 새로운 관점에서 융통성 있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러한 방법은 꼭 시험에서의 불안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의 상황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하나의 생각의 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위의 방법이 정리된 어떠한 표나 그런 게 필요하시면 아래 링크를 참조해서 음, 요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시청하신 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